곧 일어서게 해줄 테니 조금만 참게나. 집안에 들여놓다니 위험하지 않을까? 너는 반말이... 결계가 깨졌습니다. 레오네와 아이의 목숨을 받으러 왔다. 그렇게 내버려 둘까 보냐? 폴트, 우나. 아무래도 발각된 것 같군요. 레오네님, 여긴 저희에게 맡기고 안으로 피하시죠. 알겠네. 재미있군. 그렇다면 상대해 주지. 우리들도 사람을 죽이는 게 옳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이 세계에서는 통제만이 해답이다. 그렇게 해서 수백 년간 평화를 지켜왔지. 만약 그 외에 길이 있다면 우리의 행동을 저지하고 새로운 길을 보여봐라. 야, 이거 이럴 거면은 아, 이럴 거면 내가 마나를 마나를 채웠지. 다 죽었네? 자, 갑니다. 폴트가 어 라운드 러시 쓰고요. 그 다음에 우나가 와, 응? 자, 우리 일을 마무리하자. 뭐예요? 윽! 방어장벽인가? 마법사로서의 능력도 대단하군. 아니, 이만큼의 힘을 개방했는데도 해지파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 이것이 여왕 후보자의 능력인가? 당황할 것 없어. 강력한 힘이 있더라도 계속 버티지 못할 거야. 상대는 세 살짜리 꼬마야. 시간이 흐르면 방어벽의 힘도 약해지기 마련이지. 이거 뭐 후퇴하는, 후퇴하는 게 답이었나요? 애들 다 누웠는데? 뭐야 이게? 끈질긴 녀석이군. 우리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나. 재미있는 녀석들이군. 우리들도 좋아서 목숨을 빼앗는 일을 하는 건 아니지만 이 세계에선 통제만이 해답이야. 그렇게 해서 수백 년간 평화를 지켜왔지. 만약 그 외의 길이 있다면 뭐야? 아, 아 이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싸우는구나. 아, 알았어요.
갑니다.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육 대 육으로 싸울 수 있어요. 완벽하죠? 갑니다. 일단 라운드 러쉬랑 그 다음에 마일이 어, 올어택이랑 그리고 어비는 이게 마법으로만 통하는 애가 있어요. 이 어 민첩성이라보다는 예, 예, 예요. 예, 안티쉘, 예, 파랭, 파랭이, 그 다음에 미첼도 어, 생각해보면은 뭐 bind를 얘를 하나 걸고요. 우나도 처음에는 bind를 얘를 좀 걸어볼게요. 좋습니다. 팍팍 좋았죠? 올어택, 그 다음에 자넷닉이 릭부메랑 얘 좀 날려야 될 것 같은데요. 릭부메랑 좋았죠? 릭부메랑 좋았고, 어, 일단 회복 좋았고, 좋아요. 뿅. 자, 자객 잡았고, 아, 됐다 됐다. 아, 됐네요 됐네요. 쉽지 않았지만 됐습니다. 마무리. 어후, 어렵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어요. 너희들 어떻게 그 정도까지 할 수가 있는 거지? 그 힘은 어디에서? 포기하지 말자고 결심했기 때문에. 우리는 각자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뿐이야. 목숨을 위협받는 사람이 있으면 돕는 게 당연하잖아요? 당연이라. 침대가 모자라서 미안하네. 곧 일어서게 해줄 테니 조금만 참게나. 집안에 들여놓다니 위험하지 않을까? 너는 반말이. 저 아이가 경계하지 않는다는 건 안전하다는 소릴세. 더 이상 싸울 의지가 없다는 건가요? 그렇죠. 우리가 서로 싸우며 죽일 필요는 없다네. 잠시만 쉬고 있으면 나을 걸세. 예전에 내가 부활시킨 멜로디의 위험성을 걱정해 공명석을 세계 곳곳에 분산시켜 숨겨두었네. 모두 파괴해버릴까 고민됐었지만 선한 일에 쓰기 위해 공명석이 필요한 자가 나타날 수도 있기에 그러지는 않았다네. 소문을 들은 많은 자들이 나를 찾아왔었네. 욕심이 많은 상인, 도적에 해적까지. 개중에 무척이나 위험한 자들도 있었어. 그래서 계속 도망치기보다는 가장 안전한 곳에 숨겨두기로 했던 게야. 체포당하기 딱 좋은 생각이었군요. 프로데인 국왕이 나를 잡아들이고 싶어 했다는 건 잘 알고 있었다네. 그 멜로디가 수조의 민족의 것과 같다면 그들은 과거의 유산인 비올라름을 움직일 수 있을 테니 말일세. 나는 완성한 공명석을 세계 각지에 숨기고 프로데인에 필요한 연구를 하는 척하면서 일부러 그들에게 체포당했다네.
물론 이미 완성시킨 스물한 개의 구로 공명석을 만들고 그걸 숨겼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었지. 그리고 공명석에 반응하는 소재로 지도를 만들었지. 만약 멜로디가 필요한 때가 찾아오게 되면 순수한 마음을 가진 자가 찾을 수 있게 말일세. 그 지도는 아마도 해적들 손에 들어가 내부 분열을 일으켰던 것 같아요. 그래서 라코스팔마의 등 뒤에 숨겨졌고요. 그리고 거기 있던 지도를 수저의 멜로디를 찾는 맥할아버지와 우리들이 발견했던 거죠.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이쪽 세계로 오신 겁니까? 렉트 섬에서 유배 중일 때 각각 날마다 시간은 다르지만 하루에 한 번씩 짧게 공간 이상이 발생하는 것을 알게 되었네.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있으면 눈앞에 공간이 흔들려 보였다네. 렉트 섬은 원형 환초지대 중심에 있었지. 나는 그 지리적인 조건이 특수한 공명 현상을 만들어 내는 게 틀림없다고 생각했네. 더욱이 렉트 섬은 비올라름을 소유한 수조의 민족의 자손 브로데인의 왕국의 영지가 아닌가. 이건 우연이 아니지. 그리고 불현듯 머리에 떠오른 것이 과거에 들었던 마녀의 섬 전설이었네. 세계에 도처에 있다고 하는 시공의 일그러진 말이군요. 그렇지. 나는 그것이 앙상블 효과처럼 여러 진동이 하나로 융합되고 승화하는 거라 생각했네. 바로 그 순간이 두 공간이 공유하는 하나의 장소가 나타나는 때였던 게지. 그리고 렉트섬의 공간 현상은 다른 세계와 통하는 게이트가 아닐까라는 결론에 이르렀다네. 음악가의 시점에서 마녀의 섬 수수께끼까지 풀어내시다니. 하지만 거기까지는 추측할 수 있다 해도 게이트를 열 수 있는 곡을 만들 수 없어 고민했다네. 어쨌든 시간은 많았으니까. 매일 그 현상이 일어나는 시간에 상상할 수 있는 구를 조금씩 연주해봤지. 놀랍군. 작곡에 통달하면 어떤 마법이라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건가? 반말은 그 모든 마법을 그렇게 할 순 없지만 공명 마법에 관해서는 음악가인 내게 있어서 우연히 통하는 게 있었다는 소리일세. 그건 그렇고 문제는 이제부터 어떻게 하느냐지. 미첼 씨, 다른 세계의 달도 이대로 놔둘 순 없겠어요. 그렇습니다. 두 세계를 모두 구할 방법을 생각해보죠. 당신들도 함께 생각해 주시죠. 우리는, 우리는 양쪽 세계 모두 구한다는 것은 생각해본 적조차 없다. 여기에 이주할 것을 결정한 조상들에 대한 원한이 있기 때문이다. 이쪽 세계에 살고 있는 사람이 좋아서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건 우리들도 잘 알고 있어요. 오염된 암흑의 땅은 넓어져가고 특히 다른 세계의 달의 진실을 모르는 사람이라면 더욱더 불안에 떠는 삶을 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우리들의 세계에 남겨진 수조의 민족의 자손도 조상들이 다하지 못한 책임에 얽매여 있어요.
우리들의 세계도 여기와 마찬가지야. 결국 구백오십 년 전의 유산에 의해 위협받고 있는 거지. 우리들은 양쪽 세계를 모두 구하고 싶습니다. 두 세계 모두를 위한 행동을 취하고 싶어요. 레오네 씨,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다른 세계의 달과 어둠의 태양, 그 둘은 원래 같은 것이었으니 공간을 두고 서로 공명하여 해조파를 활성시키고 있지. 피올라름을 통해 벨투르나의 어둠의 태양을 소멸시키면 공명에 의한 활성작용은 사라지니 다른 세계의 수명을 몇 년 정도는 연장시킬 수 있을 걸세. 그렇군요. 이론적으로는 소멸하는 어둠의 태양의 위력만큼 다른 세계의 달의 힘을 감퇴시킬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다네. 비록 어둠의 태양만 사라지고 다른 세계의 달은 영원히 남아있겠지만 말일세. 기껏해야 시간을 버는 정도지. 음. 그럼 다른 세계의 사람들을 구할 방법은 없다는 소리예요? 아직 완벽한 방법을 찾지 못했지만 시간을 버는 게 중요하다네. 그 틈을 통해서 다른 세계를 탈출해서 모두 같이 원래 세계로 돌아오면 되지 않나요? 저도 그게 좋아 보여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그게 새로운 혼란의 방아쇠가 될 수도 있는 거야. 맞아. 오랜 시간에 걸친 사고방식의 차이가 새로운 분쟁을 일으키겠지. 레오네 씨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 쉽게 말하면 이 분단 국가 같은 거예요. 약간 동독과 서독의 그런 느낌, 또는 뭐 한국, 그러니까 남한과 북한의 그런 느낌인데, 이게 이제 한쪽이 결국에는 폭발을 하고 한쪽이 넘어오게 되면 이제 그들의 사고방식이 다르잖아요. 여태까지 지내왔던. 이제 그래서 이제 새로운 문제가 일으키, 일으킬 수 있다. 그러니까 과연 어떻게 해야 되냐. 제일 좋은 건 양쪽을 구하는 건데 그게 현실적으로 어려우니 어떻게 하면 좋겠냐. 레오네 씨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메르빌 여왕은 레오네 씨가 여왕궁으로 돌아오는 것을 바라고 있어요. 왕실과 교섭해서 다른 길을 찾으면 안 될까요? 여왕은 상황을 이해하고 있겠지. 레바스도. 하지만 서로의 이해는 다르다네. 메르빌 여왕은 지금은 유연한 생각을 보일지도 모르지만 레바스의 결정에 따라서 흔들리게 될 걸세. 여왕궁으로 돌아가는 건 위험해. 처자도 그렇다고 하지 않나. 그렇겠죠. 저도 레바스님에게서 위험한 파동을 느꼈습니다. 거기에 있는 게 문제가 없었다면 애초에 여왕궁을 떠날 필요도 없었겠지. 그렇네요. 하지만 어쨌든 우리는 에스핀에 돌아가 탄생의 공, 공명석을 받아야만 해요.
하, 또 한 번 난리가 나겠군. 나는 자네들을 믿어보려고 하네. 자네들이 건너편의 세계로 돌아가 비올라름을 동작시킬 것을 믿고 이 아이와 여기 남도록 하지. 아예 안 돌아가겠다는 소린 아닐세. 단지 오랫동안 여기서 살다 보니 다른 세계가 어디로 가는지 지켜보는 것이 내 의무처럼 생각되어서 말이지. 여기의 문제는 금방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네. 때문에 자네들이 벌어줄 시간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보고 싶다네. 다른 세계를 구할 방법은 아직 찾지는 못했지만 반드시 있을 걸세. 레오네 씨, 어둠의 태양을 부탁하네. 네, 힘낼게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레오네님, 우리들도 허락만 해주신다면 여기에 남아 힘이 되고 싶습니다. 고맙네. 잘 부탁하지. 그럼 이제 우리들은 에스핀으로 돌아가 레바스님을 만나도록 하죠. 공명석을 얻고 빨리 벨트루나로 돌아가요. 어둠의 태양을 소멸시키는 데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피올라름의 앞에 환상의 멜로디에 관한 비문이 새겨져 있을 걸세. 그 비문을 보면 공명석의 구를 어떻게 배치해서 연주해야 되는지 알 수 있을 게야. 연주를 하면 비올라름이 떠오를 걸세. 그 후에 조작은 나도 모르지만 어딘가에 반드시 단서가 있지 않겠나. 어둠의 태양이 종식되지 않으면 이 세계의 미래도 없지. 잘 부탁하네. 이렇게 멀리까지 와줘서 고맙네. 그대들의 성공을 빌겠네. 미첼씨, 당신에게는 부탁이 하나 있네. 어떤 부탁입니까? 암흑의 태양을 없애고 나서는 볼티랭이 모은 공명석들을 당신의 힘으로 봉인해 주었으면 하네. 내가 이런 말을 하는 것도 그렇지만 공명석의 힘은 아주 위험하고 불안전한 힘이니 말일세. 만약 공명석이 다시 세상에 퍼진다면 사람들은 같은 잘못을 되풀이하고 말게야. 알겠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봉인하도록 하죠. 미첼은 소녀에게 상냥한 말을 건넨다. 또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건강하시길. 음. 레오네님과 이 아이를 목숨을 걸고 지키겠소. 그러면 아쉽지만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조심해서들 가게나. 예. 저기 레오네 씨, 꼭 돌아와 주실 거죠? 여러 가지로 고마웠어요. 빨리 다른 세계의 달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아, 고맙네.